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단어는 turn down, turn down, turn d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소리를 낮추다 또는 소리를 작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an you 뭐뭐 해줄래? Turn down 소리 좀 낮춰줄래? The TV, TV 소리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Can you turn down the TV? TV 소리 좀 줄여줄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work out, work out, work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운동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 you, 너는 work out, 운동하니? Regularly 하면 규칙적으로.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Do you work out regularly? 너는 규칙적으로 운동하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tand out, stand out, stand out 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의미는 눈에 띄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likes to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한다. Stand out, 눈에 띄는 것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She likes to stand out. 그녀는 눈에 띄는 것을 좋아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pply for, apply for, apply fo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지원하다 또는 신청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will, 나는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Apply for, 지원할 예정이다. A new job, 새 직장에 또는 새 일자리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will apply for a new job. 나는 새 직장에 지원할 예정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reak out, break out, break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발생하다, 일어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 fire, 화재는 can break out, 발생할 수 있다, 일어날 수 있다. Suddenly, 갑자기, 순식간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A fire can break out suddenly. 화재는 순식간에 발생할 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igure out, figure out, figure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알아내다 또는 찾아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뭐뭐 하자, figure out 찾아내 보자, 알아내 보자, a solution. 이때 끝부분에 있는 solution 하면 해결책, 해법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Let's figure out a solution. 해결책을 찾아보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urst into, burst into, burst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갑자기 뭐뭐 하기 시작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가 burst into, 갑자기 뭐뭐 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into 뒤에는 명사를 써주셔야 하고요. 그래서 끝부분에 있는 tears 하면 눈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He burst into tears. 그는 울음을 터뜨렸다. 또는 그는 갑자기 울기 시작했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reak into, break into, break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침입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omeone, 누군가가 broke into, 이때 broke 하면 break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broke into, 침입했다. His house, 그의 집에. 즉 전체적 의미는 someone broke into his house. 누군가가 그의 집에 침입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ttend to, attend to, attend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뭐뭐에 주목하다 또는 뭐뭐에 주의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ttend to, 뭐뭐에 주목해라, 뭐뭐에 주의해라. What he says 하면 그가 말하는 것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attend to what he says, 그의 말을 주의해서 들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eed on, feed on, feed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동물이 뭔가를 먹고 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Bees, 벌은 feed on, 뭐뭐를 먹고 산다. Honey, 꿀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Bees feed on honey, 벌은 꿀을 먹고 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소리를 낮추다, 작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urn down, turn down, turn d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운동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Work out, work out, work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눈에 띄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tand out, stand out, stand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지원하다, 신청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pply for, apply for, apply fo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발생하다, 일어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Break out, break out, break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알아내다, 찾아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Figure out, figure out, Figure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갑자기 뭐뭐 하기 시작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Burst into, burst into, burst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침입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Break into, break into, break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뭐뭐에 주목하다, 뭐뭐에 주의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ttend to, attend to, attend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동물이 뭐뭐를 먹고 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Feed on, feed on, feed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TV 소리 좀 줄여줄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you turn down the TV? Can you turn down the TV? Can you turn down the TV? 다음 문장은요. 너는 규칙적으로 운동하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 you work out regularly? Do you work out regularly? Do you work out regularly? 이번 문장은요. 그녀는 눈에 띄는 것을 좋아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likes to stand out. She likes to stand out. She likes to stand out. 다음 문장은요. 나는 새 직장에 지원할 예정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ill apply for a new job. I will apply for a new job. I will apply for a new job. 이번 문장은요. 화재는 순식간에 발생할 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 fire can break out suddenly. A fire can break out suddenly. A fire can break out suddenly. 다음 문장은요. 해결책을 찾아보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et's figure out a solution. Let's figure out a solution. Let's figure out a solution.
이번 문장은요. 그는 울음을 터뜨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burst into tears. He burst into tears. He burst into tears. 다음 문장은요. 누군가가 그의 집에 침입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omeone broke into his house. Someone broke into his house. Someone broke into his house. 이번 문장은요. 그의 말을 주의해서 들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ttend to what he says. Attend to what he says. Attend to what he says. 다음 문장은요. 벌은 꿀을 먹고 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ees feed on honey. Bees feed on honey. Bees feed on honey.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